네, 반갑습니다. 남자들의 지적 마지노선, 맨지노선 TMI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40대 부드러운 남자 나태형입니다.
30대 대표 뱀피디입니다.
네, 20대 신세대 김도령입니다. 딴! <laughs>
오늘 이 시간에는 새 차를 구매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머릿속에 온통 99%가 다 차이가 있어요. 네, 옵션, 그다음에 모델,
음.
음.
색깔, 뭐 이런 것들 등등. 근데 의외로 차를 이제 사는 구매 방법, 혜택에 대해서는 사실 모르시는 분들 많고, 요즘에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현금 주고 차를 잘 안 사요. 제 아버지 세대 때 막 현대차 기준으로 막
있었어요, 그때?
자동차가
차가
자동차가 있었어요?
있었나요? 마차를 타던 때가 아닌가?
<laughs> 근데 요즘에는 사실은 현금을 그대로 주고 사시는 분들은 없고 카드로 사시겠죠. 아무래도 요것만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메이커랑 카드사랑 자동차 구매 전용으로 제휴된 카드나 전용 카드, 요런 혜택들만 정확하게 좀 찾아보시고 구매하면 손해 안 본다.
음, 음.
지금 신용카드 한도 얼마예요?
저 신용카드 한도 1,000만 원인가 그럴걸요?
1,000만 원밖에 안 되잖아요. 전용카드를 사용하시면 이제 차를 긁을 때는 일시적으로 이제 한도 상향이 된다.
그럼 막 4천만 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한도가?
일시적으로 되는 거고요.
개쩐다.
두 번째로는 이제 캐시백, 포인트, 이게 이제 쌓이잖아요.
음.
카드로 했을 때 훨씬 더 캐시백률을 올려주는 그런 프로모션들이 있다.
어,
카드사별로 다 다르지만 제가 지금 20년 7월 기준으로 조사해본 결과 캐시백률이 1.5%에서 많게는 진짜 2.5%까지.
음.
어,
카드 일시불로 하시되 사시기 전에는 꼭 차 모델이나 제조사와 제휴된 자동차 전용 카드들의 혜택을 꼭 확인하시라. 요게 이제 그렇죠.
전용 카드.
근데 네.
이제 할부 하시는 분들이 좀 기억해야 될 팁을 말씀드리는데, 은행에 가서 대출 못 받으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네.
네.
그래서 뭐 이금융권 가서 대출 받거나 이런데, 자동차 할부는 거의 그런 게 없이 1금융권 수준으로 한 3%에서 한 5% 사이 정도의 할부
네.
음,
금리를 전체적으로 유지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메이커들이 캐피탈사들, 뭐 은행들, 이렇게 금융기관들을 끼고 그 차에 대해서 전용 할부 프로그램을 만들어 놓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심지어는 무이자 할부를 막 프로모션으로.
만들어요. 아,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약간 광고에서 약간 무이자 할부 플랜을 때리면, 아, 이 차가 잘 안 팔리나? 약간 그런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첫 번째 자동차 전용 카드를 말씀드렸는데, 이 자동차 전용 카드를 발급하고 같이 할부를 결합해가지고 하면 금리가 더 내려가는 프로그램들이 요즘에 많이 나왔어요.
네네네네.
이거를 그냥 통칭 그냥 카드 결합 할부.
카드 결합 할부.
네, 시장에서는 그렇게 부르더라고요. 근데 이 구조는 어떻게 되냐면, 카드사 같은 경우에는 메이커한테 카드로 긁으면은 메이커가 가맹점이 되는 거잖아요. 가맹점 수수료가 카드사에 이렇게 꽂히잖아요. 요 재원을 활용해서 할부를 하시는 분들한테 좀 금리를 더 싸게 해주는 구조예요.
아.
그게 이득이라는 거죠? 저는 조금 뭐 카드 영업 이런 손해 아닌가 막 약간 꺼리낌이
그렇죠.
나도 카드를 만드는 거니까 괜히 모르겠어.
있었는데, 예,
그렇죠. 카드는 이제 연회비 정도만 내면 금리를 따져보면 사실은 연회비보다는 훨씬 더 저렴하고, 이제 전용 카드를 만들고 차량 결제한 다음에 그거 그냥 해지하면.
그렇죠. 음,
요거보다 더 저렴하게 진짜 최저금리 아니면 캐시백률을 최대한 올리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인터넷에 자동차 다이렉트, 보험처럼 자동차 금융도 다이렉트라는 상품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다이렉트.
요즘에 자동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상대적으로 신용도가 괜찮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금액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음,
그죠.
큰 시장이거든요. 사실 이 금융시장이. 은행들이나 아니면 카드사들도 판매 채널이나 이런 것들을 끼지 않은 다이렉트 상품들을 많이 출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금리가 더 내려가죠. 이 차에 저 카드가 다이렉트 혜택이 적용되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봐야 되니까 조금 불편함은 있으시되 최고의 혜택을 받으실 수 있다.
근데 지금 이게 그러면은 국산차에만 해당이 되는 거네요?
음.
대부분 국산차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 거죠. 지금은 수입차도 각 파이낸스사들이 있어요.
비싸던데요, 엄청?
그런 쪽에는 더 비쌀 수도 있죠. 제휴된 거에 따라서.
그러면은 저 같은 사람들은 할부가 괜찮은 거예요? 준비가 안 된 사람들도 있잖아요. 차는 필요한데.
정말 초기 비용도 없고 월 내는 돈도 내가 최소로 하고 싶다.
음.
렌터카나 리스를 선택을 하시는 경우가 많죠.
아,
아,
리스나 렌터카의 이런 구조 자체가 일단 차값이 있으면 여기에 처음에 들어가는 취등록세 있죠.
네.
네.
중간에 발생하는 뭐 자동차세, 그다음에 렌터카 같은 경우에는 보험료까지 다 얹어서 내가 3년 후나 혹은 4년 후나 5년 후에 잔존가치라고 하는 중고차 값을 빼고 나머지를 그냥 월납입금으로 까는 개념이라서,
음. 어차피 반납을 할 거니까.
그렇죠. 만기에
그치, 그렇게 되는
예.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거지.
내가 매입을 하려면 그 설정된 중고차만큼 더 주고 이 차를 가져와야 되고, 아, 나는 몇 년간만 타고 다른 차로 바꿀 거야.
사야 되고. 예.
음, 음.
이용료는 납부를 하고 반납을.
그러면은 이 리스나 렌트도 조금 저렴하게 할 수 있는 방법 같은 게 있어요?
있죠. 두 가지만 기억하실 부분이 있는데, 전업계 렌터카사들이 있고, 그 다음에 캐피탈사들도 렌터카가 운영하고
그죠.
네.
이렇게 있고, 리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캐피탈사들이 다 리스를 운영하는데 요것도 보험처럼 약간 다이렉트 상품이 있어요. 자기가 직접 견적을 뽑을 수 있는, 인터넷에 치면.
다이렉트.
네.
그러면 아마 영업소에서 상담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더 저렴한 가격으로 사실 수 있고, 요거보다 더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홈쇼핑.
음.
그래서
차를요?
아니, 나와요, 나와, 진짜로.
요즘에 기본적으로 홈쇼핑사들이 뭔가 물건을 가져올 때는 자기 홈쇼핑만으로 프로모션 혜택이라든가 아니면 훨씬 더 싼 가격으로 공수를 해오기 때문에, 특히 주말 같은 때, 그러니까 홈쇼핑 프라임 타임이 한 7시부터 9시 저녁 막 이렇다고 하는데, 그때 나오는 가격들이 제일 싸더라고요.
네. 음,
요약을 하면 아직은 이제 좀 현금이 부족하신 분들, 차는 갖고 싶은데 월 납입금이 너무 부담인 분들, 그런 분들은 그냥 이용기간만 딱 설정하시고 그 이용료만 내는 개념으로 중고차가 빼고
네.
음.
세금까지 포함해가지고 그런 리스렌트를 많이 선택하신다. 리스렌트를 좀 고려하시는 분들은 두 가지만 기억하셔라. 하나는 더 다이렉트, 또 하나는 이제 홈쇼핑, 예, 자기가 원하는 차가 방송을 하고 있는지.
다이렉트. 홈쇼핑. 이건 진짜 꿀팁이다, 홈쇼핑은. 여러분들이 홈쇼핑 같은 거 보시면서 아, 이게 싼 건지 안 싼 건지 이렇게 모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직접 비교를 해보신 분이 <laughs> 직접 해보셨으니까 만약에 렌트나 이런 거 필요하다 이러면은 방송 편성표 잘 찾아보셔서 홈쇼핑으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오늘은 일단은 뭐 새차 사는 구매 방법을 이렇게 저희가 현금과 카드 일시불, 할부와 카드 할부, 그리고 리스렌트라는 세 가지로 이렇게 알아봤는데 뭐 아무쪼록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할부. 그렇죠. 오늘 맨지노선 TMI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남자들의
지적 마지노선.
지적 마지노선.
맨지노선.